그 야스오가 존나 못해.
응.
존나 못하면은 아니 존나 아니 존나 잘해.
<laughs> 그럼 이러지. 수능, 수능 못하는.
아니 존나 잘해. 그럼 존나 잘하면 막 와 야스오님 지금 너무 잘해요 막 하면서 이렇게 캐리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거 아니야.
응,
존나 못해. 야스오 뭐하냐? 존나 못하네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.
응.
그러면은 잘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바뀐다니까.
근데 버퍼는 니 존나 잘하는 애들한테 막 별말 쓰다, 병신아.
아니야, 아니야. 버파에서 그냥 존댓말 쓸 가치가 없는데 사람이 없잖아.
어,
침묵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쓰는 것 같고, 아니면은 롤이 롤한 애들이 막 그 쿨해가지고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것 같기도 하고.
응.
그럼 나는 롤한 애들이 되게 내 취향에 맞는 것 같아. 너 페북 가입됐냐?
욕하는 애들?
롤 페북 가입돼 있어?
뭔 소리야? 롤 뭐라고?
아, 페북, 페이스북 롤 그룹 가입돼 있어?
어, 아니?
어, 가입해봐. 그러면은 막, 버파 페북이랑 롤 페북이랑 차이가 느껴질 거야.
어, 응. 이거 리그 오브 레전드 롤 멤버 십구만 스펠 두 개가, 세 개가 뭐야? 스펠 세 개가. 스펠 세 개와 챔피언 다섯 개 이상 말씀해주세요.
그거나 말해? 그러니까 야스오, 킨드레드, 막 카직스 이런 거 그냥 아무나
그러니까 스펠 세 개, 스펠이 뭐냐, 뭔데?
스펠, 뭐 점멸, 점화 이런 거.
아, 정화, 정화 있지.
응, 그렇게 엄청 해. 막 애들이 막 라인전 하다가 뒤지면은 누구 no spell 이러잖아.
야, 이거 초성으로 해도 되지. 야쏘, 불트, 이렇게.
어, 알았어.